한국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 전통이 살아있고 예술은 물론 이름난 특산품도 풍부한 이곳에 얼마 전 아주 색다른 공모전이 열렸습니다. 안동의 유무형자원을 소재로 한 예술 작품을 공모했는데요. 우수한 작품으로 선정된 그 주인공들을 만나러 같이 떠나보시죠. 지역 문화자원을 알리고 예술 발전을 도모하고자 열린 안동 문화상은 문학과 미술 부문으로 나눠 진행되었는데요. 그중 첫 번째로 만나볼 사람은 단편소설 수상자, 작년에 발표한 길 위의 유세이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작가입니다.
일본 시코쿠 섬에 가면은 스페인의 그 산티아고 순례길처럼 오헨로라는 순례 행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순례 행위가 굉장히 인상적이라서 그것을 또 소재로 하면서 미술을 전공한 여주인공과 같이 유학할 때 만났던 그 남자 주인공 유세이의 이야기를 다룬 그 소설입니다.
2022년 꿈속의 꿈으로 작가 생활을 시작한 양윤선 씨. 소설을 쓴 기간은 2년이 조금 넘지만 단편소설 10편을 쓸 정도로 필력이 남다릅니다. 이번 공모전도 그 실력을 십분 발휘했는데요.
제가 병산서원에 처음 이제 들어섰을 때 만대루가 눈에 확 띄었었거든요. 안동의 어떤 전통 그리고 현재와 미래를 정말 아우르고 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상징으로 만대루를 소재로 잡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람 따라 흐르던 각자의 시간이 겹치고 합쳐져 또 다른 세상을 만들고 있었다. 병산에서 불어온 바람은 새로운 시간을 가져다 줄 웅숭 깊은 숨결로 가만히 번져갔다. 3대를 엮어서 쓴 글이기 때문에 그 할아버지의 어떤 전통을 지키시려는 마음을, 뭔가 정신을 이끄시려는 마음을 이렇게 나타내기 위해서 알묘에 특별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역사적 가치가 높은 고장에서 그와 관련된 소설을 쓸 수 있어 행복했다는 그녀. 2025년에 대한 기대감도 큰데요. 올해는 더 높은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열심히 꾸준히 써서 제가 쓴 소설을 엮어 모아서 제 이름으로 단편 소설집 하나 내고 싶습니다. 한 권. 그리고 꾸준히 써서 나중에는 결국은 장편도 도전하고 싶습니다.
안동과는 인연이 없지만 문화에 대한 관심으로 작품을 만든 이가 있다면 안동에 정착해 그 속에서 느낀 감정을 작품에 녹여낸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서영화 부문 수상자인데요.
철사를 소재로 이제 캔버스에 그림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선적인 요소의 그 안에서 연상되는 이미지를 이용을 해서 저만의 작품 안에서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경주에서 태어나 대학 진학 후 안동에 정착하게 된 김영목 씨. 다양한 공모전은 물론 전시회도 꾸준히 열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서울과 안동에서 작품을 전시해 이목을 집중시킨 작가입니다.
청포도 시를 읽으면서 내 나름대로의 생각을 갖고 철사의 이육사 선생님의 모습을 하고 그 뒤에 이제 청포도 모습을 그린 작품입니다.
어떤 사물도 흘려보지 않는 작가의 시선은 이번 공모전에서도 빛을 발했는데요. 최근 기찻길 노선 변경으로 작가는 법흥사지 7층 전탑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벽돌 하나하나가 사람의 그 간절한 마음이 느껴졌었고요. 달빛이 비춰지는 그 전탑의 모습과 그 위에 철사의 여인 기도하는 모습을 그리게 되었죠.
작가의 작품 속에 자주 등장하는 기억과 바람, 이번 작품에도 잘 드러나 있는데요. 영적인 의미를 현대적 예술로 재해석한 작품은 철사로 그린 실루엣을 통해 감정의 깊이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설치 작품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이제 저는 이제 캔버스에 붓을 하나하나 그리는 이제 철사 그림으로서 이제 많이 알리고 싶은 내년의 소망입니다.
안동과 인연이 없던 사람도 안동에 사는 사람도 참여했던 안동문화상. 이번에 수상한 사람 중엔 안동이 고향인 사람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만나볼 주인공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20대 초반까지 살다가 지금은 경기도 수원에서 40년 가까이 타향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자영업을 하고 있고요. 경기도 수원, 화성 이쪽에서 지역에서 시인으로 활동하면서 또 시낭송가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절필해야만 했던 황주연 씨. 40대 접어들어 다시 작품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지금까지 200여 편의 시를 짓고 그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23년도부터 응모를 해서 처음으로 대상을 받으면서 자신감을 갖기 시작했죠. 그래서 올해는 2024년도에는 정말 영광스럽게도 우리나라 두 개의 신문사에서 신춘문예에 당선되는 그런 큰 영광을 제가 받았죠.
태어난 곳은 학가산 자락에 올려다 보이는 두메산골. 초등학교 2학년 때까지 살다 아버지 직장을 따라 풍산 읍내로 이사했는데요. 풍산 곳곳에는 옛 추억이 가득한 곳이 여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조금 쓸쓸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좀 어떤 슬픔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머님에 대한 그런 어떤 품속 같은 그런 것 따뜻함이 없는 상황이니까 고향에 오면 좀 그렇습니다. <laughs>
이번 공모전에서 총 5편의 시가 수상의 영광을 안았는데요. 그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은 건 바로 안동포와 관련된 작품입니다.
어머니께서 평생 해오셨던 배틀이야말로 한마디로 안동의 정신이고 뿌리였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할 필요도 없이 저는 어머니의 안동포를 가지고 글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좀 더 어머니와 좀 더 밀착해서 어머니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기회를 가졌죠.
한 계절 밤낮으로 짜야 겨우 한 필이 되는 삼베옷으로 평생을 입고 덮었던 복놈 씨의 몸이 산줄기처럼 훨훨 옷고름 풀며 날아간 그의 겨울. 낙동강 하구는 유난히 길게 얼어 있었다.
낭송과 시 쓰는 작업을 같이 겸해서 그렇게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동안에 제가 우리 식구들한테 굉장히 좀 소홀했습니다. 사실은 우리 아내한테도 그렇고 애들한테도 그렇고 제 욕심 때문에 굉장히 우리 가족한테 소홀했는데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2025년은 좀 더 바빠질 것 같습니다.
안동의 유무형유산을 예술로 담아낸 안동 문화상. 여러분이 생각하는 안동은 어떤 모습인가요? 이번 기회에 예술을 통해 안동을 다시 바라보는 건 어떨까요?